글로벌 넘버원 소스 브랜드와의 콜라보입니다. 하인즈 콜라보 간편식 삼 종! 자, 그리고 이 하인즈 스페셜 토스트는 달달한 계란물을 입혀가지고 어, 레트로하지만 좀 스페셜하게 즐기기 좋은 토스트 샌드위치.
음. 영어만 나오면은 그냥 일단 굴리고 보네. 이 새콤한 케찹이 다 정리해주니까 이게 끝까지 좀 깔끔한 맛으로 먹을 수 있다 해야 되나?
음. 딱 시장 토스트의 업그레이드된 버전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
압구정 맛집과 코이라멘의 콜라보.
이게 돈코츠 어묵탕 컵인데, 아, 이게 진짜 찐이야.
음. 술안주로 최고입니다.
아니, 왜?
최고!
<laughs>
진짜 술안주로 최고! 딱 먹었을 때 쫄깃쫄깃하잖아? 그럼 어육 함량이 높은 거야.
어.
근데 그 어육 함량이 높은 게 맛있거든요?
어.
딱 그 느낌이에요.
아.
쫄깃통통 프리미엄 어묵.
프리미엄 어묵의 끝판왕으로 불리는 이 고래서 어묵을 사용했대.
어. 헉! 나 고래서 어묵만 먹는데?
그래서 너 진짜 입이 좀 고급이긴 하다.
아, 나 완전 고급이야. 나 맛있는 거만 먹어, 진짜.
쓸데없이 고급이다. <laughs> 먹어본 캐러멜 땅콩 믹스넛, 그리고 먹어본 추럭스 믹스너트.
어. 요게, 요게 진짜 까름하니 그냥 중독성이 그냥 돌에 미쳤거든.
음. 캐러멜 맛이 좀 더 나고 이 추러스는 좀 더 시나몬 향이 나서 덜 단 느낌?
음. 음.
얘, 이거에 비해서.
음. 음. 요거는 또 투 플러스 원 행사도 한다라는 점.
어. 와.